우리 먼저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항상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주님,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2015년도 우리가 여기까지 이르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 우리가 늘 살아가고 있사온데 오늘 이 시간도 우리 마음과 정성을 묻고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하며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드리는 이 시간에 주 성령께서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시고 새로운 결단으로 우리 모두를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이제 하나님의 음성으로 우리 마음속에 채워듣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동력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유대교의 어떤 저명한 랍비가 이와 같은 말을 남겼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어떤 일을 만나도 늘 감사하는 생활을 하게 되지만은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 어떤 감사할 만한 축복을 받는다고 해도 오히려 원망만을 하게 된다. 여러분, 이 말씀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실 생각해 보면 우리는 너무나도 큰 은혜 가운데서 우리는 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얼마만큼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의 역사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하는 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오스카 와일드라고 하는 문필가가 있는데 이분이 남긴 작품 가운데서 아주 짧은 우화적인 단편이 있습니다. 언젠가 이 이야기 제가 예화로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마는 이분이 말하는 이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과거에 은혜를 입혀주었던 몇 종류의 사람들이 그 후에 예수님을 다시 만나게 되었다는 이와 같은 가정하에서 그 이야기를 우화적으로 엮은 내용들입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한 주정꾼을 만나게 됩니다. 아주 폐인이 다 되어버린 그 같은 젊은이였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왜 이와 같은 생활을 하고 있느냐 이렇게 물었더니 그 주정꾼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나는 당신이 일으켜 걷게 만들어주었던 앉은뱅이였습니다. 근데 내가 걸어다닌들 무엇을 먹고 살 수 있다는 말이에요. 다리를 낫게 해 주었으면 내가 살 수 있는 직업도 나에게 알선해 주셨어야지요. 그동안 직업을 구해보기 위해 많이 힘을 썼지만 만족할 만한 직업 내가 하나도 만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매일 술을 마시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한 여자가 창녀가 되어서 남자들 사이에서 희롱을 당하고 있는 같은 장면을 보시게 됩니다. 그래서 어찌 이와 같은 생활로 되돌아갔느냐 이렇게 물었더니 그 여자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당신은 내게서 귀신도 쫓아내 주시고 창녀에서 건져내 주셨습니다. 그런데 창녀에서 발을 씻은들 무슨 행복이 있다는 말이에요. 기왕이면 좋은 혼처까지도 구해서 중매까지도 해 주셨어야지요. 나는 더욱 고독해서 살 수가 없어서 다시 창녀의 생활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의 예수님께서 한 불량자가 정신없이 이웃들과 싸움질하고 있는 같은 장면을 보시고는 왜 이와 같은 생활을 하고 있느냐 물었습니다. 그 불량자가 대답하는 말이, 나는 당신이 눈을 뜨게 해주었던 소경이었습니다. 그러나 눈만을 뜨게 해주시면 어떻게 해요? 좋은 주위 환경도 만들어 주셨어야죠. 내가 눈을 뜨고 보니까 내 눈에 보이는 것이라고는 모두 다가 내 신경을 거두고 그저 귀찮고 화나게 하는 이와 같은 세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는 결국 화풀이를 하게 되어졌고, 그래서 마구 싸움질하는 이와 같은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이야기에서 이 오스카 와일드라는 사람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그 요점이 무엇이라고 여러분은 생각이 되십니까? 우리는 그거하고는 이야기에서 너무나도 큰 은총을 받은 세 사람을 보게 됩니다. 앉은뱅이가 일어나서 걸었다고 하는 것, 창녀가 깨끗이 씻음을 받았다고 하는 이 사실, 소경의 눈을 떴다고 하는 이것, 이것은 그들로서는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소원이요, 그들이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 바로 그것을 받은 그런 것이지 않습니까? 너무나도 큰 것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은총을 은총으로 살려서 빛을 내지 못한 인간상이 여기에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들은 어떠합니까? 우리 인간이 하나님으로부터 이 사랑, 그것은 참으로 거대한 것입니다. 앉은뱅이가 일어서는 것 같은, 소경의 눈을 뜨는 것 같은 그러한 꼭 나에게 적합한 이 같은 크나큰 은혜를 우리는 모두 입고 있습니다. 그 은혜가 내게 있었기 때문에 오늘 모두 다가 우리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여기 대해서 감사를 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받은 바 은혜를 은혜 되게 주신 바 그 축복을 축복되게 하는 이와 같은 삶을 살고 있습니까? 오늘 같이 주신 본문 말씀에는 10명의 나병 환자가 고침을 받았다는 이와 같은 얘기가 여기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즘도 물론 그러합니다만은 특히 예수님 당시, 이 당시에 있어서 나병 환자라고 하면은요, 사회에서 가장 소외되어지는 그와 같은 부류의 사람들입니다. 물론 앉은뱅이라든지 소경들도 모두 불쌍한 사람들입니다만은 그래도 이 사람들은 마을 안에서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서 살 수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나병 환자들은 그렇게 하지를 못합니다. 아마도 이들 10명들도 인가에서 멀리 떨어진 어느 산속에 있는 굴 속에서나 어느 묘지에서 살아가고 있었을 것인데 바로 이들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와 주신 것입니다.
이제 이 나병 환자들, 그저 소문으로만 들어왔던 예수님을 알아보고 난 다음에 크게 예수님을 향하여 소리를 지릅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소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하여서 제사장에 가서 너희 몸을 보여라, 이렇게 대답하여 주셨습니다. 나병 환자는 당시의 사회 일원으로서 살 수가 없었기 때문에 만일 치료가 되었을 때는 제사장이 직접 확인을 하고 복권을 해 주어야만 사회로 돌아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에 가서 몸을 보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근데 그 다음에 장면을 여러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이 10명의 나병 환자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는 곧장 제사장을 만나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길을 떠납니다. 여러분이 이 장면을 어떻게 보십니까? 이들이 곧장 예루살렘을 향해서 떠났다는 이 사실을 본다면은 이 10명의 나병 환자들, 이들은 아주 큰 믿음, 그들의 믿음이 아주 대단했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본문에 보면은요, 그들이 향하여 가는 길 도중에 병이 나았다 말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이들에게 있어서 자기 몸에 어떤 변화가 일어났던 이런 사실이 없습니다. 나병에 걸리는 그 몸 그대로를 가지고 마을을 향하여 이제 예루살렘 향하여 떠난 것입니다. 이제 마을을 향하여 자칫 그냥 들어갔다가는 돌에 맞아서 죽게 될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도 길을 떠난 것이죠. 이만하면은 굉장한 믿음의 소유자들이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우리가 우선 깨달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적과 기사를 행하실 때마다 언제나 네 믿음대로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이 먼저이고 그 믿음의 기적이 뒤따르게 된다는 이 같은 사실인 것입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아무런 변화도 보기 전에 먼저 믿었던 이 같은 순수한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예루살렘을 가는 도중에 자기의 몸에서 일어난 이 치유의 기적, 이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 다시 한번 이 장면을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이들에게 이와 같은 큰 믿음이 있었다. 그래서 문둥병을 고침을 받았다. 불치로 여김을 받던 그 병을 고침을 받았다. 사회에서 소외되고 버림받은 자가 이제부터는 한 사람의 구실을 하게 되었다. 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감격스러운 놀라운 이와 같은 이야기인 것입니까?
그러나 중요한 포인트는 이제부터입니다. 여러분이 본문에서 보시는 대로 이토록 놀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이 10명의 인간 가운데서 단 한 사람만이 발길을 돌이켜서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 예수께로 돌아와서 진정한 감사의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이 한 사람은 소외된 이 나병 환자들 가운데서도 더더욱 지방적으로도 멸시를 받고 있는 사마리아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한 사람밖에 없었다. 이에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뒤따릅니다. 10명이 고침을 다 받지 아니하였느냐? 근데 그 9은 어디에 있느냐? 여기 10명 모두가 다 아주 믿음이 좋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또 10명 모두가 다 놀란 은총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만이 돌아와서 감사를 합니다. 돌아온 그 한 사람에게서 우리는 무엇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까? 종적을 감춰버린 9명의 사람들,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왜 이들은 돌아오지를 못하였겠습니까? 아마도 돌아오지 않은 9명에게 있어서도 자기 나름대로의 정당한 변명이 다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본문에서 보는 바와 같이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하여서 병이 나으면 돌아와서 내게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지를 않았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제사장에 가서 보이라고요. 그러니까 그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제사장에게로 갔습니다 이렇게 대답하는지도 모릅니다. 말씀대로 했으니, 약속대로 이행을 했으니 나로서는 할 일을 다 했다. 바로 이런 태도이겠지요. 물론 이들 9명에게 있어도 이들도 예수님에 대하여서 감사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이 생각은 그들의 발걸음을 돌이키게 할 만큼 크지를 못하였습니다. 우리는 흔히 믿음 믿음 하고 말을 하면서요, 뭐 믿음이 좋다느니 큰 믿음을 찾다니 이와 같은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무엇이 믿음입니까? 열심히 부르짖었다고 해서, 병이 나는 놀란 체험을 했다고 해서 믿음이 좋은 것입니까? 여기 예수님께 돌아와서 감사의 경배를 드리는 그 사람을 보세요. 이 사람은 그리스도에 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에 대한 이와 같은 사랑을 그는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사장에 보이는 그것보담도, 사회복귀 수석보담도 먼저 돌아와서 감사의 예배를 드린 바로 그의 선택과 그 행위, 여러분 이것이 진정한 믿음이고 이것이 진정 하나님에 대한 진정한 믿음과 사랑의 표현인 것입니다.
2차 세계대전 당시였습니다. 1943년인데 뉴기니 바다 거기에 미군 수송기 한 대가 격추가 되었습니다. 이 가운데 많은 사람이 죽었지만 그 가운데 7명의 군인들이 섬 사람들이 구출이 되어서 치료를 받고 이제 숨겨져 있다가 후에 미군들에게 인도되어서 무사히 다 고향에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일이 완전히 잊혀지고 20년이 지난 다음, 그러니까 1970년에 남태평양 한구석에 있는 떨어지는 조그만 섬인 카카오 섬에 한 미국인 내외가 찾아왔습니다. 이 사람이 누구냐면은 바로 이 섬에서 구출이 되었던 비행사 프레드 하겐샤임이라는 사람과 바로 그의 부인이었습니다. 이들은 이 섬에서요 와서 14개월 동안이나 머물면서 자기들이 그동안 25년 동안에 열심히 일하여서 아끼고 저금해 주었던 모든 돈을 가지고 와서 이곳에 학교를 세우고 그리고 돌아갔습니다. 바로 이 하겐샤이머 같은 이 사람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이 돌아온 그 한 사람과 같은 사람이고요, 참으로 믿음의 사람인 것입니다. 물론 이때 기뻐한 것은요, 그때 구출을 받았던 이 비행사였겠지만은, 그러나 그보다도 훨씬 더 기뻐한 것은 바로 그 돌아온 사람을 맞이한 그 섬의 주민들, 섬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마음도 바로 이와 같지 않겠습니까? 오늘 보면 19절 말씀을 보세요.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아주 우리는 중요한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믿음이란 감사를 할 때에 참 믿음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감사라고 하는 것은 그저 입술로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받은 바 은혜를 깨닫고 그 은혜의 보답이 되는 새로운 생활로 자기 자신을 전환시킬 때에 감사의 의미가 비로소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래전이죠. 제가 신학교에 재학하고 있었을 당시에 학생의 큰 행사의 하나로서요, 교도소를 방문해보고 또 수도원을 방문해보는 이와 같은 기회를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제 눈에 이 비쳤던 두 곳의 모습 너무나도 똑같았습니다. 높은 담에 둘러싸여 있기도 마찬가지였고요. 그 안에 사람들 제한된 시간에 얽매여서 규칙에 따라 움직이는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먹는 식사면에 있어서 별다른 차이가 없었고요. 자유가 없는 것도 마찬가지인데, 그러면 이 두 곳의 차이점이 무엇인가 하고 곰곰이 생각해보는 이와 같은 시간을 가져드렸습니다.
여러분, 이 두 곳의 차이점이 무엇이라고 생각이 되십니까? 범죄 심리학자인 소퍼 박사는 이 두 곳의 차이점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해줍니다. 교도소에 있는 사람들은 그저 하루 종일 그저 불평과 요구만을 말하고 있다. 그러나 수도원에 사는 수도사들은 하루 종일 감사의 기도를 드린다. 이것이 이 두 곳의 근본적인 차이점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근데 그 다음에 그가 하는 말이 아주 심각합니다. 만일 하나님을 믿는 기독교인이라 할지라도 감사를 하지 아니하고, 그래서 감사의 기도 대신에 그저 무엇을 달라고 하는 요구의 기도와 또는 불만만을 말한다고 한다면은 그 사람은 교도소에 갇히는 죄수와 별로 다른 것이 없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겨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가 있는 곳에 참 믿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감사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에 대한 우리 인간의 유일한 응답이기 때문입니다. 오스카 와일드라는 사람이 그가 썼던 단편 우화라든지 오늘 본문의 9명의 나병 환자의 이야기를 통하여 여러분이 보시는 바와 같이 축복을 받았다고 해서 그것이 다 축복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를 할 그때야 그 축복이 축복으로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감사하는 생활이고요, 넘치는 이 감사는 또한 우리 그리스도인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다시 오늘의 본문 말씀 곰곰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마도 그 못된 병이 자기 몸에서 사라진 이 사실을 알게 되어졌을 때 모두 다가 참 기쁨과 감격에 몸을 떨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기뻐서 춤을 추면서 모두 제사장에게로 가고 있었는데, 근데 그 중에 유독 한 사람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수께로 돌아와서 감사를 드립니다. 왜 모두 다 떠나갔는데 어째서 이 사람만은 돌아올 수가 있었습니까? 어째서 이 사람만은 감사를 할 수가 있었습니까? 저는 그 주님께로 돌아온 한 사람, 다른 9사람들과는 사건을 보는 눈이 달랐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사람은 자기의 모든 생활과 자기의 몸에서 일어나거나 모든 일들이 다, 그것이 좋은 일이든 굳은 일이든 모든 일이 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고 하는 이와 같은 인식을 분명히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때문에 병이 난 이 사실을 알았었을 때 9명의 사람들 기뻐 춤을 추면서 제사장을 찾아갔지만은, 그러나 이 사람이 보인 첫 번째 반응은요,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15절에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의 모든 생활들이 다 하나님께 밀접하게 밀착되는 것 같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떤 일이 그에게 생기든지 그것은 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는 이와 같은 즉각적인 반응이 그에게서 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래전 돌아가셨습니다마는 우리 교회 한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입버릇처럼 늘 감사한다 이 같은 말, 감사합니다 말을 입버릇처럼 늘 자주 하시던 분이었는데요. 한 번은 노안으로 해서 중환자실에 입원하였습니다. 근데 혼수 상태에서 깨어나셨을 때 그분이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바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는 바로 이 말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스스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내가 그와 같은 경우에 처해졌을 때 그저 무의식적으로 내 입에서 나오게 될 그 처음 말이 여러분에게 있어서는 무엇일 것 같습니까? 감사가 늘 버릇처럼요 생활화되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흔히 우리는 무엇을 받았을 때 감사를 하고 얻었을 때에만 감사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이 하는 것 같은 감사는 아닙니다. 세상 사람 모두가 다 이와 같은 감사는 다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타나고 있는 이 9명도, 이 9명 그대로 떠나버린 것 같은 사람들도 이 정도의 감사는 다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돌아온 그 한 사람, 그간 그 감사는요, 이와는 근본적으로 다른 것이었습니다. 만일 우리의 사업이 잘 되고 있고 몸이 건강하고요, 눈에 띄는 좋은 일들 만날 때여야 그것이 은혜 받은 것이고 그래서 감사를 드린다고 한다면은, 여러분 돌려놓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때때로 아플 때도 많이 있는데, 그러면 아프게 될 때, 그러면 그것은 우리가 저주를 받은 것입니까? 그래서 원망을 할 것입니까? 아프면 원망을 하고, 나면은 감사를 하고, 또 아프면 원망을 하고, 그러다가 마지막 우리가 죽을 때에 뭐라고 할 것입니까? 우리 신앙인의 감사, 은혜에 대한 감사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어려울 때 깊이 생각하며 그리고 감사합니다. 오히려 일이 잘 될 때는 또 한 번 생각하고 겸손합니다. 또 한 번 생각하고 회개합니다. 이것이 돌아온 그 사람이 한 절대적인 감사이고 우리 믿는 자가 드려야 할 참된 감사인 것입니다.
다음 주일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이 2015년을 모두 묶어서 하나님께 감사의 제단을 쌓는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은혜에 대해서 어떻게 감사를 드리고 계십니까? 특별히 오늘 이 감사주일에 어떤 감사를 드릴 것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상대적인 감사가 아닌 절대적인 감사, 생활화된 이와 같은 넘치는 감사. 그래서 주님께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셨느니라 같은 마시면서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이와 같은 감사 늘 드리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어떤 분이 쓴 감사의 조건들이라는 시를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을 합니다. 때때로 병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인간의 약함을 깨닫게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가끔 고독의 수렁에 내전 던져주심도 감사합니다. 그것은 주님과 가까워지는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일이 계획대로 안 되게 틀어주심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나의 교만이 반성될 수 있습니다. 아들과 딸이 걱정거리가 되게 하시고, 아내와 남편이 미워질 때도 있게 하시고, 부모와 동기가 짐으로 느껴지게 있게 하는 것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보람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먹고 사는데 힘겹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눈물로서 빵을 먹는 심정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때로 허탈하고 허무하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영원에 접근할 수 있는 기회이니까요. 불의와 허세가 득세하는 이 시대에 태어나게 한 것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의가 분명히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땀과 고생의 잔을 맛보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사랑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주님, 이렇게 감사할 수 있는 나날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 여러분 자신을 대입시키면서 다시금 마음속에 깊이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라. 기도드리십시다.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왔기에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나는 그때는 참으로 어렵고 못 살겠다 한숨 원망이 있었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염려한 그대로 있었더라면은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떠한 은혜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지 더욱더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이 은혜 가운데 또는 주신 축복들이 우리가 진정으로 깨달아서 감사할 때에 그 축복이 축복이 되며 은혜가 은혜가 됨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언제나 우리가 감사하며 넘치는 감사의 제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더욱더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 복될 수 있게 주님 장중에 붙들어 인도하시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